이번 문제는요, 고1 2013년 6월 35번 변형 문제 되겠습니다. 자, 얘들아, 쌤이랑 같이 한번 낱말 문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니까 change가 뭐예요? 변화시키다 라는 뜻이고요. maintain이 뭐예요? 유지하는 겁니다. 어? 반대말로 잘 떴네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확인하려면 첫 문장부터 읽을 수밖에 없어. 들어갈게. 자, when we design experiment, 우리가 실험을 설계할 때 우리는 대부분은 어떻게 선택합니다. 딱 한 가지를 선택해요. 변화시킬 딱 한 가지만 선택한대요. 그러면 내가 실험을 할 때 딱 한 가지만 변화시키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조건이어야 된다 소리야. 그치? 자, 예를 들면 let's say 이게 뭐예요? 가정해보자 라는 뜻입니다. 자, 뭐를 가정해볼까? 농부가 원한대, 알고 싶대요. 자, 뭐를 알고 싶어? 어떤 종류의 쟁기질하는 방법이 is better, 더 나은지를 알고 싶어 한다라고 가정해 봅시다. 자, 그러면 그 농부는 선택을 합니다. 일단 두 개의 밭을 선택한대요. 자, A와 B의 밭이 있어. 자, 이 두 가지를 선택한 다음에 딱 한 가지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 있는 거 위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just one thing to change. 오직 딱 한 가지만 어떻게 변화를 시켜야겠죠? 그래서 A의 change가 맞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것만 조금 변화를 시킬까요? 됐죠? 자, 뭐 사이에? 여기 보면 여기 그 둘의 밭 사이에. 자, 그는 또 나왔네요. 변화시켰다라고 무조건 써야겠네. 자, 그가 변화시켰어요. 그가 어떻게 쟁기질을 그의 밭에서 해야 되는지 할지를 변화를 시켰다는 거야. 그 외 나머지, 즉 변화시킨 한 가지 빼고 나머지는요, will be the same, 똑같을 거래요. 뭐 두 개의 밭 다. 그거에 대한 예시로 뭐가 나오냐? 일단은 키우는 농작물도 똑같은 종류여야 되고요. 그리고 물의 양도 똑같아야 되고요. 심지어 밭의 경사면까지도 똑같이 해야 된다라는 게 나온 겁니다. 자, 그 밭이요. 뭐 해야만 한다? 직면해야만 합니다. 뭐를요? 자, 여기서 same일까 different일까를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똑같은 햇빛에 대한 똑같은 방향이 와야겠죠? 그래서 여기도 same, 밑에 있는 걸 보고서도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A와 B의 답은 골라봤고요. 그럼 C를 확인하기 위해서 살짝 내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한번 가볼게요. change가 되고 그리고 same이 되고 그럼 요것도 지워지겠죠? 자, 여기 보시면 뭐라고 적혀 있냐면 만약에 그 농부가 오직 변화를 시키는데 어떻게 그가 그의 밭을 쟁기질 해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변화시킨다면 그는 볼 수 있어요. 뭐를? 영향을 볼 수 있죠. 한 가지 변화에 대한 영향을 볼 수가 있어요. 자, 그 실험이 어떤 뒤에? 자, 여러분, 요거는 비슷한 말, 반대말도 아니에요. 얘는 그냥 모양이 살짝 비슷해. 여기 com만 비슷해요. comp 여기까지만. 그럼 얘는 뭐냐면 competent는요, 우리 친구들 같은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유능한, 외워야겠지, 그치? 근데 complete는 뭐냐면요, 완수하다, 즉 끝마치다라는 뜻입니다. 실험은 유능할 수 없어요. 실험은 끝마치고 난 뒤에 그 농부가 결론을 지을 수가 있다는 거죠. 어떤 쟁기질 방법이 더 나은 방법인지요. 그럼 얘들아, 여기서 정답은 몇 번? 3번을 해야겠네요. 만약 1번을 한 친구는 여기 있는 단어를 몰랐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가 쌤과 함께하는 3번의 마무리로 지어봅니다.